아유, 시아야. 어? 대답도 잘하고. 시아야. 아이고, 그 새끼도, 어? 젖 그만 먹이겠다 가는 거다. <laughs> 아유, 어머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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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머. 왜 그랬어? 네 엄마가 그렇게 이쁘다고 그러는데, 일로 안 오니? <laughs> 어? 야, 엄마 되기 힘들어, 시아야, 그지? 시아야, 엄마 되기 힘들지? 아유, 힘들어. 저도 갔어. 응? 너 이제 이 새끼도 너 닮아가지고 네 엄마 네가 젖 먹을 때 발로 꼭꼭 눌러서 먹지? 얘도 그 코대로 너 따라한다. 어? 시아야. 봤지? 네 새끼도 코대로 너 따라서 젖 꼭꼭 눌러가면서 젖 먹자니. 어떡할래? 어? 괜찮아? 내비둬? 너 왜 엄마가 좋아하는데 왜 너 자꾸 내 엄마 옆으로 안 와? 응? 아, 참. 얘를 보면 이렇게 힘들어 보이지? <laughs> 안 힘들어? 안 힘들다고? 아이고, 대답도 잘하고. 어, 새끼 잘 키울 수 있어? 아유, 정말로. 새끼가 새끼를 키우느니 뭐라고 하겠어. 어? <laughs> 음? 젖도 잘 안 나오나 봐, 얘네들이. 응? 빨기는 빨아도 잘 안 나오니까나. 응? 그렇게 이뻐? 아이고, 이뻐 죽겠단다. 아이고, 어쩜 좋아. <laughs> 이뻐 죽겠단다. 어? 그러니까, 어? 이 새끼는 그리 이쁘나? 아, <laughs> 네네. 어, 일로 오래. 야, 너 엄마가 찾잖아. 얼른 오래, 일로. 응? 데려가실래요? <laughs> 어디? 새끼 찾으러 가는 거야? 아유, 새끼가 골로 갔다고 쳐다보더니, 어? 어디? 어디로 갔는데? 어디 가는 거 봤어? 어, 어디 가는 거 새끼 지금 찾는 거야? 어? 어디 갔어? 글로 가는 걸 봤거든.
어디로 갔어? 거기 있게, 거기 너무 안 위험하잖아.
이게 건너고 도망간 거네.
일로 나오래, 얼른. 아, 찾았다. 찾았다. 나왔다. 나왔다. 시아야, 새끼 나왔다. 나왔어.
의미가 안 나온 게 걱정해서 뭐가 있구나.
어머, 저놈이 애미가 애미, 이리 오라고 그러잖아, 이놈아. 응? 이봐라. 없어, 이제. 이제 없어.
나와, 나와.
시아야, 이제. 시아야, 이제 없어.
커피 한 잔 더 주시오.
시아야, 거기 없어. 이제 나갔어, 나갔어, 나갔어. 아이고, 그래도 새끼 찾으러 나가느냐고. 새끼 봤지? 나갔어, 이제. 새끼 나갔어. 아이고, 새끼 사랑은 끔찍하네. 어? 새끼 사랑은 끔찍혀. 응, 아유, 감사합니다.